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라이칸의 오락실의 라이칸입니다. 자, 오늘 캐릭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캐릭은 미용 시스템님 캐릭이고 어, 기모찌고추라는 캐릭이고요. 런기사 구십일 레벨이고 해피슴딘이라고 합니다. 어, 자, 신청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버 헬프 횃불 help 무료 버스 풀방 기사하려고 만들어봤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네요. 네, 바로 아이템 세팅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해피슴딘입니다. 참고하고 보세요. 자, 무기 같은 경우는 오, 워셉터 이천주 이집중 삼 축복받은 망치 붙어있는 워셉터에다가 엘라이말 이스트 온 박아주면서 소집 어 콜트 만들어줬습니다. 육육사 으뜸 띄었어요. 오, 굉장한데요. 어, 육육사 띄워주면서 이천주 피스트 쓸 때, 그 다음에 집중 컨센 켜놓고 해머 돌리고 삼 축복받은 망치 요것도 해머 돌리고 어, 요렇게 해서 육육사 으뜸 띄워줬습니다. 어, 굉장한데요. 이거 좋은데요. 지리는데요. 자, 따까리 같은 경우는 어, 요거는 삼 전투 기술에 이십 회캐 투손 붙은 거에다가 십오 공속 십오 올레작을 해줬어요. 그리고 참눈작을 하면서 빙결되지 않은 옵션을 땡겨왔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마술사의 장미 낙인의 다이어뎀, 요게 기존에 붙은 게 삼 전투 스킬에 이십 회캐가 붙어있어요. 거기 투손이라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꽤 좋아요. 어, 굉장한데요. 빙결되지 않으면 땡겨왔습니다. 라빠 같은 경우는 어, 메이지 루스깨기 가면서 투스킬에 사십오 달려. 자, 순간이동 원이 있어가지고 이제 빠르게 어, 기동성 있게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방어력 칠칠오, 오, 으뜸 띄워줬는데요. 어, 힘은 육십팔까지 캐릭 레벨 비례해서 올라가고 최대 생명력 오 퍼센트 증가에 피감 팔, 적절시 생명력 십사, 받은 피해 십오만큼 만화 회복에 마법 아이템 발견확률 구십일 퍼센트 증가. 어, 요렇게 있습니다. 자, 랑페 보도록 하겠습니다. 랑페 같은 경우는 어, 영혼 세타 가주면서 탈주 로르댐 박아주면서 투스킬에 삼십오 패캐, 어, 모저 사십오 작을 해주셔가지고 화저가 사십오고 나머지 냉기저항, 번개저항, 독저항은 팔십, 팔십, 팔십 어, 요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자, 세타 영혼. 자, 장갑 같은 경우는 어, 마수 업그레이드 두 번 해서 크루세이더 건틀릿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패케 이십에 마쟁 이십오까지 어, 끌어왔어요. 어, 굉장히 좋은데요. 자, 마수 업그레이드 함 up up 마수 껴줬고, 자, 벨트 보게 되면은 벨트 같은 경우는 어, 스웨 벨트, 어, 스파이더웹 셉시 원스킬에 이십 패케 가주면서 대상 감속 십 퍼센트 있고 최대 마나 오 퍼센트 증가. 어, 그리고 일삼팔 솔로몬이죠. 어, 그래가지고 방어력 백이십 퍼센트 증가 으뜸입니다. 어, 좋아요. 자, 림바이 같은 경우는 어, 선혈기수 워부츠 방어력 이백 으뜸 가주면서요. 달려 삼십에 강타 십오, 치공 십오, 상악 십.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해머나 피스트 메이지에는 상관이 없지만 이제 스물 칠 때 어, 강타 치공 상악 어, 요렇게 또 끌어온 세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물 같은 경우는 어, 런기사 기술 레벨 이 스킬에 이십 회 어, 광패 아물입니다. 마나 십육에 마쟁 팔, 그리고 모저 칠에 화저 이십이까지 끌어왔어요. 어, 굉장히 좋죠? 어, 좋은데요. 왜냐면 화저 끌어오는 게 좋은 게 이제 요 영혼에서 화저가 사십오예요. 나머지 모저는 팔십인데 어, 그래서 여기서 화저를 많이 끌어오는 게 좀 궁합이 잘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성기사 이 스킬 이십 회 광패아뮬 올 유업이죠. 자, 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은 어 불카토스의 결혼반지 발카니 가면서 one skill에 어, 피빨기 오 퍼센트 그리고 최대 생명력 사십오, 어, 요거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링은 어, 페케링 가주면서 육십일 명중에 이십 피 모저 구, 어, 그리고 빙결 지속시간 절반으로 감소, 이렇게 가졌습니다. 자, 수압 보도록 할게요. 수압이 이제 아마 스물 칠 거예요. 수압을 하고. 자, 무기 같은 경우는 오! 사베르 작을 했습니다. 사베르 작을 해서 강타를 팔십까지 끌어왔고요. 그리고 피해 십오에 명중률 삼짜리 어, 지존 재료에 작업을 해서 어, 민첩 모저를 박아줬습니다. 어, 민첩 모저 같이 붙어있는 주어를 두 개를 박아줬어요. 어, 그래서 팔십 강타. 그래서 여기서 팔십 강타가 있고 여기서 십오 강타가 있어요. 그쵸? 어, 그래서 보면은 수치상으로는 구십오 강타까지 끌어올 수가 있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방패 같은 경우는 어, 볼텍스 실드 백스백스 로자 박아주면서 불사조. 어, 여기 역시 장착시 십오 레벨 속제 오라 효과 적용에 피해 삼백구십구 증가까지 떴습니다. 어, 피해 일 빠져요. 볼텍스 피해 일 빠집니다. 어, 지리는데요. 어, 그리고 모저 사십오짜리에 작업했죠. 어, 그래서 밑에 보면은 사십오 모저의 볼텍스 실드, 어, 거기에다가 백스백스 로자 박았는데 십오 리뎀션에 삼백구십구 피증까지 붙었다는 거. 어, 질입니다. 자, 요렇게 보여지고 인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벤 같은 경우는 어, 팔라 애플 삼 스킬에 이십, 이십 으뜸입니다. 와, 질입니다. 자, 애니차 같은 경우 one skill에 이십, 이십, 십 질입니다. 으뜸입니다. 와우, 최고인데요. 지리는데요. 자, 그랜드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창 같은 경우는 어, 전투기술 생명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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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기술 생명력으로 쭉 깔아줬고요. 자, 스몰창 보게 되면은 어, 화저 생명력, 화저 생명력, 번저 생명력. 자, 피마나, 자, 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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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마나로 쭉 깔아줬습니다. 개, 아, 레레입니다. 자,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힘은 찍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횃불 애니참 그리고 수수에서 힘 받쳐줘가지고 백오십삼까지 찍혀져 있고요. 민첩 같은 경우는 홀실 키고 어, 블락률 칠십오 퍼센트 맞춰주셨습니다. 자, 나머지는 올 활력을 가주셨어요. 삼백구십이까지 찍어서 아이템 팔 포함 사백오십사까지 올라갔고요. 마력은 찍지 않습니다. 어, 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올 풀레지가 그 황금 레지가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방어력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했듯이 홀실 키고 칠십오 퍼센트 맞춰줬고요.
자, 상세 보기 보게 되면은 마쟁 삼십삼 퍼센트에 피감 팔, 자, 적중단 생명력 십이, 어, 쭉 내리게 되면은 자, 공속 오십오, 자, 달려 칠십오, 자, 타격 회복 속도 오십오에 자, 신연속도 백이십오, 어, 광패죠. 어, 지금 광패를 맞춰주셨고요. 그리고 쭉 내려보면은 자, 상악식 강타 십오, 치공 십, 어, 자, 빙결되지 않은 옵션 따까리에서 끌어왔고, 자, 현재는 상악식 강타 십오, 치공 십오인데 여기서 이제 숨칠 때는 swap을 하죠. swap을 하게 되면은 자, 강타 구십오까지 올라갑니다. 어, 굉장하죠? 어, 요런 식으로 됩니다. 그죠? swap을 하게 되면은. 어, swap이 여기서 팔십 강타, 여기서 십오 강타 해서 강타 구십오까지. 어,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전투기술 쪽 가가지고 자, 피스트까지 다 가고 홀실까지 일단 하나씩 다 찍어주세요. 홀실, 피스트, 길목 다 하나. 그 다음에 피스트 만땅, 그 다음 피스트 시너지, 자, 신선한 빗줄기, 홀리볼트 만땅, 요거 두 개 만땅 줘서 이제 피스트 쓰고, 자, 해머도 같이 씁니다. 해머까지 만땅. 어. 자, 공격 오라 갑니다. 자, 파나까지 하나 줍니다. 자, 그리고 해머의 시너지 축적받은 조준 만땅 가줬습니다. 어. 자, 그리고 방어오라 쪽으로 갑니다. 자, 구원 하나 찍어주면서 횃불, 셀백 찍어주면서 횃불작, 어, 신경 썼고요. 하나만 줍니다. 그 다음에 해머의 시너지, 원기, 어, 요거 나머지 주고 있어요. 음. 해머의 시너지죠. 어, 자, 요렇게 스킬은 찍어주시면 되고, 자, 용병 보도록 할게요. 용병 같은 경우는 자, 액트 이 사막 용병 준영이로 갔고요. 자, 프레이어 용병 가면서 이제 피를 좀 빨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줬고요. 자, 콜로서스 불주 통찰 가줬습니다. 어, 십칠 meditation 띄워줬습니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피해도 준수하게 잘 떴죠. 이백사십삼까지 띄워줬네요. 어, 자, 통찰 가서 마흡을 충분히 끌어올 수 있도록 한 세팅이고요. 자, 따까리 같은 경우는 에테 안뚜 가면서 어, 투스킬에 삼십오 공속, 십 생명 빨고 힘 이십칠에 독저 칠십, 그리고 화저 마이너스 이십이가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십오 공속에 화저 이십팔 주월작을 했어요. 그래서 공속이 원래 이십이 있었는데 십오가 플러스 돼서 삼십오가 됐고, 원래 화염저항이 마이너스 삼십인데, 어, 이십팔을 까줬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만 남았습니다. 어, 그래서 안뚜, 어, 데몬헤드, 어, 요렇게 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까빠 같은 경우는 어, 세크 있네. 어, 여기도, 어, 삼백 피해의 방어력 이백십사, 어, 십사 방상작에다가 작업을 했네요. 그리고 생명력 백이십오 준수하게 떴고요. 모저 이십칠, 어, 중급으로 떴습니다. 이십오에서 삼십사이 뜨는데 이십칠이 딱 떴네요. 그래서 인내를 껴줘서 용병의 생존율을 올렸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저희 사냥은 카오스 생츄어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함성 쳐주고요. 홀, 함성 쳐주고 홀실 키고요. 어, 텔포 탑니다. 백이십오 패키라서 굉장히 빠르죠. 어, 쭉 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해머 돌려도 되고 천주 써도 되고, 어, 뭐 하고 싶은 거. 자, 자, 천주 써줘도 됩니다. 천주 써도 애들 다 자빠링 하고요. 어, 천주 써도 다 자빠링 하고, 여기서 해머 돌려도 되고, 아니면 두 개 다 써도 돼. 천주 쓰다가 해머 돌리다가 해머 돌려놓고 천주 써도 되고. 어차피 패캐가 빠르기 때문에 천주도 좋고 해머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금방금방 잡죠. 카생에서는 너무 빠릅니다. 그죠? 어, 몹 많을 때, 많을 때 여기 와가지고 천주 쓰고 해머 돌리고 천주 쓰고 해머 돌리고 다 자빠링 해버리죠. 어, 요거죠. 굉장하죠. 어, 요렇게 피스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애들 따까리 어, 굵게 있을 때 여기서도 해머 돌려주고 천주 써주고 해머 돌려주고 천주 써주고, 굉장하죠. 천주 써주고 해머 돌려주고, 뭐 번갈아 가면서 써도 됩니다. 어, 천주 먼저 써도 되고 해머 먼저 써도 되고, 이렇게 어, 박혀져 있어도 그냥 애들 하나씩 써주면서 잡들이 하면 되고요. 어, 굉장히 빠릅니다. 그죠? 여기서도 천주도 쓰고 해머도 쓰고, 그냥 내키는 대로, 어, 입만 내키는 대로, 어, 내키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쪼대로 쪼대로 그냥 마음대로 로대로 로대로 하면 됩니다. 로대로 하고 해머도 돌리고 해머도 돌리고. 그러면 이제 요런 얘기를 많이 해요. 형님, 아 형님, 형님, smite는 언제 씁니까? Smite 쓰는 것도 한번 보여주이소 형님. 딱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어. 그래서 슴은 이제 슴은 여기서 써주죠. 썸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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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 나라! 이렇게 잡아주는 피슴 해슴 피슴 해피슴 해피슴 슴슴슴 해피슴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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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슴슴슴슴 해피슴딘 해피슴딘 해피슴딘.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